근데 토트넘을 맞춰보려면 금액대가 제가 봤을 때 한 250억? 그 정도 금액대로 토트넘을 한번 맞춰보자고. 일단은 원투백 무조건 케인이 들어가야지. 그래도 케인은 양발을 좀 써야 되지 않나. 어차피 오른칸은 제가 봤을 때 생각도 못하고, 손흥민도 겁나 비싸요. 여기는 거들떠보지도 못하겠다. 아, 손흥민한테는 그래도 좀 약간 확실한 마무리가 기대되는 정도의 좀 투자를 해주고 싶긴 한데, 커브 높은 요거는 어때요? 어차피 은카 못 가잖아. 이거 해보고 돈 안 되면 챔스로 내리던가 한번 해보자. 여기에는 그 루카스 모우라. 내가 알기로는 이게 약발 4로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요걸로 가야겠는데요? back-to-back으로? 일단은 중미도 가보면은 호이비에르. 와, 얘 비싸다. 210억. 잠깐만, 일단은 레길론 고급여로 한번 넣어보고, 여기도 에메르송. 여기에는 스킵 들어가야지. 어? 뭐야? 윙크스? 어? 그럼 은돔벨레밖에 없겠는데 이거? 이거 스탯은 괜찮아. 은돔이 얼마야? 어? 가격대도 괜찮은데? 저렴이 하고 여기 수비 능력치가 차이가 좀 많이 나는데요. 피지컬도 그렇고. 그렇게 하고 센터백은 로메로 하나 써주고요. 오, 잠깐만, 잠깐만. 돈이 좀 타이트하다잉? 여기에는 요즘에 그 누구야, 그 벤 데이비스 나오잖아. 6억. <laughs> 아씨. 아니, 센터백에 6억짜리 쓰는 거 맞냐 이거? 하고 다이어. 야, 다이어도 시즌이 이것밖에 없어? 오, 씨, 잠깐만요. 아, 토트넘 안 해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여기 요리스 <laughs> 267억. 이거 맞아? <laughs> 아니, 근데 토트넘 전술을 짜가지고, 아, 토트넘 한번 하긴 해야 될 것 같은데. 요러면 얘 은카 쓸 수 있다. 이게 더 나은 것 같긴 한데? 요거 어때요? 차라리? 그냥 현역, 딱 현역이잖아, 현역. 얘네 두 명 빼고 다 이것도 받네. 토트넘 이거 기간 한정, 몸싸움, 슛파워, 중거리슛, 위치 선정. 자, 요렇게 토트넘 콘테 전술을 만든 제가 부캐를 토트넘으로 싹 갈아버렸습니다. 어떤가요? 250억의 토트넘 팀이고요. 급여 210이고 고급여 풀백. 딱 진짜 리얼 현역으로 싹 만들었거든요. 여기에 사실 뭐 스킵이나 뭐 윙크스가 들어가면 더 좋긴 한데 피파에서는 아직 좀 별로기 때문에 오케이, 감독도 콘테로 바꿀게요. 자, 스탯 먼저 보여드릴게요. 만렙 되면 요정도. 빨간 맛이 슈파워랑 위치 선정 있네요. 루카스 모우라와 은돔벨레 요정도. 오, 루카스 모우라 빨라요. 약발 4고 슈파워도 괜찮아. 크로스도 나쁘지 않고요. 커브도 낮고요. 그리고 호이비에르와 에릭 다이어. 예, 알아요. 집됐습니다.
에릭 다이어 집된 거 알고 있어요. But BUT 현역이잖아. 그리고 레길론과 에메르송 로얄. 고급여 풀백으로 인한 크로스 수치 좋고요. 민벨 괜찮고 준수합니다. 그리고 센터백엔 벤 데이비스와 로메로. 벤 데이비스와 로메로로 영입을 했다라는 거. 그리고 키퍼는 요리스. 요리스 급여가 너무 높은 거 아니냐 그럴 수 있는데 요즘에 요리스 굉장히 잘해주고 있죠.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훈련 코치 주고 바로 토트넘으로 공식 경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아, 잠깐만, 내 첫 상대가 슈챔이야? 그렇지. 슈퍼손! 아, 씨! 뭐라! 아, 패널! 안돼, 로메로! 오, 오, 넘겨. 와, 좋아! 해리! 안 돼! 와, 알폰소가 이게 들어가?
패배.
아, 오케이. 아직 퍼포가 안 채워졌기 때문에 충분히 힘들 수 있어요. 충분히 힘들 수 있어. 로메로! 오케이! 로메로! 아, 센터백 녹는 거 봐봐.
패배.
야, 첼시 come on! 들어와, 들어와. 이건 못 참지. 뭐라. 그렇지! 해리케인의 연계, 모라의 침투, 루카스 모라. 그건 제 거예요. 가자. 은돔벨레, 은돔벨레. 길게. 해리케인! 오야! 손흥민! 이게 토트넘의 띠기타카, 토트타카. 다이어야! 다이어야! 오호호. 야, 에릭 다이어 뭐야? 토트넘한테 안 되지. 손흥민. 찰칵! 아, 요거야. 그렇지. 됐어. 오, 안 됐어.
오케이. 레길론. 야, 해리케인. 각 열렸다, 이건. 이건 돼야지! 그렇지. 허리케인! 야, 다이어 개쓰레기. 해리케인! 은돔벨레! 오케이! 오케이! 혹시 토트넘? 아, 개사기 토트넘이네. 오케이! 손흥민, 찰칵! 아이씨. 아, 뭐야? 아, 씨. 오케이. 이게 해리케인의 패스. 좋아, 좋아, 좋아. 흐름 가져와. 그렇지! 허리케인! 그렇지! 오케이! 운동발레! 아이, 좋아요! 잠깐만, 이거 슈챔 가는 거 아니야? 아니, 상상도 못하게 이거 슈챔을 가는 거 아니에요?
패배, 패배, 패배.
좀 쉽지 않네. 오늘은 여기서 물러가겠습니다, 여러분들. 내일 토트넘 다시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뿜뿜뿌뿌뿜. 피파온라인4 키보드 슈챔, 피파하는 상인TV now! 지금 구독하세요.